NewGen.
뉴젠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성령님의 능력을 기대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날까요? 신나게 기쁜 마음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더 큰 목소리와 율동으로 아름답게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너와 나의 모습이 함께 찬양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온전한 오늘의 예배의 은혜를 구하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주님께 예배드리며 금식하고 있을 때에 성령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내가 그들에게 맡긴 일을 하게 하여라. 그래서 그들은 금식과 기도를 마친 뒤에 바나바와 사울에게 손을 얹고 그들을 떠나보냈습니다. 샬롬! 뉴젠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울의 첫 번째 전도 여행에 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여러분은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나요? 저도 여행 다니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요. 여행을 가기 전에는 너무 설레이고 여행에 다녀와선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성경 속에서도 아주 특별한 여행을 떠난 사람이 있어요. 놀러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복음을 전하기 위한 전도 여행이었어요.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첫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난 이야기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이 여행에서는 신나는 일도 많았지만 무섭고 힘든 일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두 사람은 멈추지 않고 복음을 전했어요. 우리 함께 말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배워볼까요?
바울과 바나바는 교회가 세워지도록 도왔어요. 성령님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특별한 일을 맡기셨어요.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에게 손을 얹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기 위해 안디옥을 떠났어요. 하나님은 바울과 바나바를 여러 도시로 인도하시면서 그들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도록 하셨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에 도착했어요. 그곳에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바울이 예수님에 관해 말하는 것을 듣고 있었어요. 바울이 그를 보고 큰 소리로 말했어요.
일어서시오.
그 사람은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이 기적을 보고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생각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외쳤어요.
우리는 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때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나타났어요. 그들은 루스드라에 사는 사람들을 부추겨서 바울과 바나바와 맞서 싸우게 했어요. 사람들은 바울에게 돌을 던지고 그를 도시 밖으로 끌어냈어요. 다음 날 바울과 바나바는 더베로 갔어요. 그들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관해 전했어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마침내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 하나님이 어떻게 유대인이 아닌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그들을 도우셨는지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을 사람들에게 들려주었어요.
바울은 성령님께 순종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사람들은 바울을 방해했지만 바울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교회는 점점 커졌어요. 성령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해 그들이 죄에서 구원받게 하세요.
바울과 바나바는 첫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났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라는 기쁜 소식, 즉 복음을 전하러 떠나는 여행이었어요. 이 여행 여정 속 신기한 일, 기쁜 일도 많았죠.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기쁜 일을 경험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에게 기쁜 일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많은 이들에게 미움을 받기도 하고 여러 어려운 일들을 겪었어요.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분이시라는 것을 확실히 믿고 이 믿음 덕분에 마음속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기쁨을 간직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기쁨을 한 사람이라도 더 알게 하고 싶어서 어려운 일이 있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뉴젠 친구들, 여러분도 바울과 바나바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나요? 때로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야기를 할 때 부끄럽고 무서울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한 사람을 통해 학교, 가정, 친구들 사이에 복음이 전파되길 원하세요. 목사님, 전도사님, 또 바울처럼 누군가 앞에서 설교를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친구를 도와주고 하나님의 뜻대로 정직하게 살고 누군가에게 내가 가진 것을 양보하고 나누는 사랑하는 마음을 통해 복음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살아계세요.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하셨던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래요. 오늘 함께 예배드린 모두가 예수님을 전하는 삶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복음이 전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심에 감사드려요. 바울과 바나바처럼 예수님을 전하며 친구를 돕고 사랑을 나누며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다음 주는 꼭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우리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